같이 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삼 절부터 마지막 삼십구 절까지 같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본문이 조금 긴데 천천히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맹인된 인도자여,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낙타는 삼키는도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게 하는도다. 눈먼 바리새인이여, 너는 먼저 안을 깨끗이 하라. 그리하면 겉도 깨끗하리라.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이와 같이 너희도 겉으로는 사람에게 옳게 보이되 안으로는 외식과 불법이 가득하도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들고 의인들의 비석을 꾸미며 이르되 만일 우리가 조상 때에 있었더라면 우리는 그들이 선지자의 피를 흘리는데 참여하지 아니하였으리라 하니, 그러면 너희가 선지자를 죽인 자의 자손임을 스스로 증명함이로다. 너희가 너희 조상의 분량을 채우라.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선지자들과 지혜 있는 자들과 서기관들을 보내매 너희가 그 중에서 더러는 죽이거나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중에서 더러는 너희 회당에서 채찍질하고 이 동네에서 저 동네로 따라다니며 박해하리라. 그러므로 의인 아벨의 피로부터 성전과 제단 사이에서 너희가 죽인 바라갸의 아들 사가랴의 피까지 땅 위에서 흘린 의로운 피가 다 너희에게 돌아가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것이 다 이 세대에 돌아가리라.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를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려진 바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할 때까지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말씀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이 말씀 붙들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전하는 자에게도 주님 은혜 주시고 온전히 주의 말씀만 증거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 말씀인데요. 이것이 다 이 세대에 돌아가리라 라는 제목으로 같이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어제 말씀에 이어서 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화를 선언하시는 모습을 기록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네 번째부터 마지막 일곱 번째까지 화를 선언하시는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그리고 융교, 유도, 유대교 종교 지도자들이 하나님 앞에서 그냥 그들이 조금 잘못하고 있고 뭔가 좀 이렇게 신앙이 어그러져서 그걸 좀 세워야 되고 이렇게 그냥 뭔가 이렇게 변화되어야 하는 정도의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심판받아야 하는 그런 죄된 모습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들을 향해서 화를 선언하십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선언하시는 거죠. 그러면 또 어떤 모습들이 이들에게 하나님의 진노와 또 심판을 그렇게 선언하게 하는 모습인지 우리 같이 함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을 같이 함께 볼까요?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맹인된 인도자여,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낙타는 삼키는도다. 아멘. 어, 당시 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요, 십일조를 드리는데 박하와 회향과 근채까지 십분의 일을 구분을 해서 십일조를 드렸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박하와 회향과 근채는요, 향신료, 그들이 음식을 만들 때 조미료처럼 이렇게 음식에 넣는 향신료인데, 근데 그 향신료까지 십분의 일을 구분을 해서 하나님 앞에 드렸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음식에 사용하는 조미료의 십분의 일까지 구분을 해서 십일조를 드렸으면 그 십일조가 얼마나 철저하게 드렸겠어요. 그죠? 정말 어떤 것도 어, 다 빠짐없이 우리 십분의 일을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릴 거다. 이렇게 하면서 철저하게 십분의 십일조 생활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들을 향해서 화를 선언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들이 종교적인 어떤 열심은 있어서 우리가 율법에 의해서 이런 일들을 해야 한다라고 정해진 것들이 있으면 그걸 정말 철저하게 잘 지켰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정작 삶에서 나타나는 모습을 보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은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정의를 행하고 또 긍휼을 베풀고 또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모습이 필요한데 그런 삶의 모습은 전혀 나타나지 않고 단지 그냥 십일조만 철저하게 구분을 해서 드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맹인된 인도자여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낙타는 삼키는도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하루살이가 더 클까요? 낙타가 더 클까요? 당연히 낙타가 더 크겠죠. 근데 예수님이 보실 때 그들이 행하는 이 믿음의 모습, 그러니까 신앙의 모습이 진짜 큰 거는 제대로 잘 못하면서 작은 것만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를 드리는 건 하루살이 같은 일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하루살이 같은 일에는 열심히 힘을 내서 하고 있어요. 철저하게 그 일은 지키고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낙타처럼 크게 보여지는 정의를 행하고 긍휼을 베풀고 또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모습은 소홀히 하면서 살았다. 아, 여러분, 어떤 종교적인 열심히, 행위를 열심히 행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러나 그에 따라서 우리가 살아갈 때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한 모습이 있습니다. 그 삶의 모습을 우리가 이루어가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거죠. 우리가 열심히 새벽 예배도 빠지지 않고 주일에 예배 빠지지 않고 또 헌금 생활도 열심히 하고 또 교회에서 어떤 행사를 할 때 뭐 모든 행사에 다 열심히 참여하고 그렇게 어떤 종교적인 열심이 있어요. 그런데 밖에 나가면 집에서, 또 직장에서, 또 삶의 터전에서 어, 정의롭지 않습니다. 불의를 행하고 있고 또 긍휼을 베풀지 않습니다. 무자비하고 어, 믿음의 모습이 없이 그렇게 살아간다면 그 모습이 하나님 앞에서는요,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있고 낙타는 삼키고 있는 모습과 같다라는 거죠. 네. 어, 예수님께서 이 하루살이를 걸러내는 이 십일조를 열심히 행하는 이 모습이 어, 이거, 이것만, 이거는 하고 저거는 하지 않으면 그게 잘못되었다 이게 아니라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해요. 이, 이 종교적인 열심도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렇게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것 정말 중요한데, 그런데 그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그 종교적인 열심을 보여주는 모습과 함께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모습이 반드시 나타나야 한다. 그것이 결국에는 우리의 믿음을 세워가는 모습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어, 신앙생활은요, 그냥 단지 어떤 그냥 종교적인 어떤 행위를 우리가 쌓아가는 모습이 아닙니다. 불교 같은 경우에는요, 어, 그런, 그런 모습이 있잖아요. 이렇게 뭐, 뭘, 어떤 사람이든, 내가 어떻게 살아가든, 그건 상관없이 앞에 나와서 뭐, 천배하면, 만배하면, 하나님, 뭐, 그, 이제 불교의 신이 <laughs> 응답한다. 네. 이런, 그런 어떤 종교적인 열심을 쌓아가는, 공덕을 쌓아가는 것, 어떤 행위를 쌓아가는 것, 그걸 강조한, 굉장히 강조를 해요. 힌두교 같은 경우에는 인도의, 인도 사람들 뭐 티비에 가끔씩 나오는 거 보면 그 이제 종교 지도자들이 하는 그런 행동들 있잖아요. 뭐 어떤 사람들 보면 이렇게 한쪽 팔을 평생 한쪽 팔을 이렇게 들고 평생을 살아가는 사람이 있어요. 손을 안 내려요. 평생 이렇게 한쪽 팔을 들고 살아가요. 그게 어, 어떤 자기들의 어떤 영혼을 세우는, 자신들의 신앙을 세우는 어떤 모습이라고 그렇게 이제 주장을 하는 거죠. 근데 하나님은요, 어, 그런 종교적인 어떤 행위를 열심히 하는 것, 그것도 중요하지만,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하게 보시는 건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거다. 네. 밖에 나가서 교회 안에 있을 때의 모습이 아니라 밖에 나가서 삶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느냐.
정직하게 어, 정의를 행하면서 살고 있느냐, 또 긍휼을 베푸면서 어, 살아가고 있느냐, 믿음의 모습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런 어떤 말씀에 순종하고 주님의 뜻에 순종하면서 삶을 살아가고 있느냐, 그걸 보신다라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의 믿음을 세울 때 어떤 종교적인 열심을 세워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세워가는 그런 귀한 믿음의 모습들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는 더 크게 보여진다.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나갔는데 어떤 가게에 가서 물건을 사는데요. 어, 저거 내가 어떻게 하면 더 싸게 살 수 있을까? <laughs> 그래서 물건값은 이건데 어떻게 해서든지 막 더 깎아내서 그걸 아주 싸게 살려고 막 이야기하다가 실랑이가 벌어져서 아, 안 판다고요. 아니 뭐 손님을 이렇게 대접을 해! 막 이러면서 막 화를 확 내면서 그 가게에서 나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얼마나 그게 부끄러운 <laughs> 모습입니까? 네. 하나님은 그런 모습을 기뻐하시지 않는다는 거죠. 아, 여러분, 아, 우리의 삶이 어떤 종교적인 겉으로 드러나는 종교적인 열심보다 아, 우리의 삶의 믿음의 모습들을 세워가는 아, 그런 신앙의 모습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다섯 번째 화를 선언하시는 모습인데요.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 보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게 하는도다. 눈먼 바리새인이여 너는 먼저 안을 깨끗이 하라. 그리하면 겉도 깨끗하리라. 어, 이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어, 마지막 일곱 번째 화 있을진저 말씀하시는 이 내용들이 어, 계속 반복이 되는데 어, 겉으로 드러나는 어떤 어, 모습이 중요하지 않다는, 속 안에서 어떤 모습이냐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다섯 번째는 뭐라고 말씀하시죠? 어, 바리새인들이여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게 하는도다. 당시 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요, 예, 겉은 정말 거룩한 모습으로 살았어요. 예, 어제도 말씀 드렸지만 예, 경문띠를 넓게 해서 사람들이 어, 이 바리새인들이라는 걸 딱 눈에 딱 확인할 정도로 이 사람들이 옷을 입을 때는요, 옷을 길게 늘어뜨리고 경문띠, 말씀이 적혀있는 띠를 둘렀는데 그 띠가 얼마나 넓은지, 아, 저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는 띠네, 이렇게 사람들이 다 알아볼 정도로 그런 겉으로는 경건한 척, 거룩한 척 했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들의 속사람은요, 온갖 탐욕으로, 방탕으로 가득 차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눈먼 바리새인이여 너희는 먼저 안을 깨끗이 하라. 그리하면 겉도 깨끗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겉으로는 거룩한데 속은 전혀 거룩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거룩은요, 깨끗한 옷을 입었다고 해서 거룩한 게 아니고 우리가 몸을 깨끗하게 씻었다고 해서 거룩해지는 게 아니라 거룩한 마음과 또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를, 우리의 거룩함을 세워가는 모습이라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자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그 거룩함을 세워가는 모습은요, 겉모습이 아니라는 거예요. 깨끗한 옷을 입고 또 단정하게 어, 이렇게 복장을 갖추고 어, 깨끗하게 몸을 씻는 것, 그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탐욕, 내가 가지고 있는 정욕, 어, 어떤 욕망, 이런 거를 절제하고 또 인내하고 하나님 앞에서 경건하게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내 안에 있는 어떤 그런 방탕한 모습들을 절제해가는 그 모습이 우리를 거룩하게 하는 모습이 된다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거룩함을 세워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 여섯 번째 화 있을진저 말씀 함께 볼까요? 일곱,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이와 같이 너희도 겉으로는 사람에게 옳게 보이되 안으로는 외식과 불법이 가득하도다. 당시에 이제 이 이스라엘은요, 무덤을 만드는데, 어, 이렇게 무덤을 만들면 그 외벽을 흰, 이렇게 흰색으로 회를 칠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겉에서 볼 때는 이렇게 흰색으로 페인트를 칠해 놓으니까 깨끗한 거예요. 굉장히 깨끗해요. 그런데 그 안에는 뭐가 있죠? 사람 시신이 썩고 있는 거예요. 네, 뼈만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 겉은 깨끗해 보이는데 그 속은 온갖 더러운 게 가득한 모습이 있다는 겁니다. 어, 이와 같이 너희는, 너희도 겉으로는 사람에게 옳게 보이되 안으로는 외식과 불법이 가득하도다. 네, 당시 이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어, 그런 모습으로 삶을 살았다라는 거죠. 겉으로는 올바른 것처럼 행하는데 속은 온갖 불법과 불의가 가득한 삶을 살아왔다라는 거죠.
어, 겉모습이 중요한 게 아니라 속사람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 아무리 깨끗한 옷을 입고 있고 아무리 이쁘게 화장을 하고 있고 멋지게 어떤 이제 복장을 갖추고 있다 할지라도요, 우리가 어, 세상에서 불법을 행하고 불의를 행하고 어, 거짓된 어떤 삶을 살아간다면 하나님은요, 그걸 다 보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어, 우리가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열심히 드리고 나가는데 집에 가서는 어, 완전히 폭군이 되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온 가족들이 나를 보면서 벌벌벌벌 떨고 두려워하고 말도 못 붙이는 그런, 그런 어, 가장의 모습. 어, 우리가 열심히 어, 교회에서 봉사하고 헌신했는데 집에 가서는 집안일도 전혀 신경 쓰지 않고 뭐 어, 가족들이 어떻게 되든 상관없이 그냥 나만 어, 열심히 교회에 나오고 신앙생활하면 어, 된다라고 생각해서 그렇게 살아가는 모습. 과연 그 모습이 하나님이 기뻐하실 수 있겠느냐라는 겁니다. 마치 교회에서는 선한 사마리안 같은데 정작 직장에 나가는데 온갖 악덕과 불의를 행하고 있는 그런 악덕 업주가 되어서 어, 살아간다면 어떻게 그 모습을 하나님이 기뻐하실 수 있겠냐라는 거죠. 네, 여러분, 어, 하나님은 중심을 보세요. 아멘이십니까? <laughs> 네. 우리가 겉으로 보여지는 어떤 신앙의 모습을 하나님이 판단하시는 게 아니라 내 안에서 뭘 품고 있는지, 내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고 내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지 그걸 하나님이 다 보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신앙생활이 쉽지가 않습니다. <laughs> 네. 열심히 교회만 다니면, 열심히 예배만 잘 드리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 하는 거라고 착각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내가 변하지 않은, 내 속사람이 변하지 않은, 내 속사람이 여전히 미움이 있고 시기하고 질투가 있고 온갖 탐욕과 불의가 가득하다면 하나님은 그 믿음을, 그 모습을 인정하시지 않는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속사람을 거룩하게 하고 속사람을 하나님 앞에서 경건하게 하고 속사람을 바르게 세워가는 그런 믿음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화 있을진저 말씀하시는 모습을 같이 함께 보겠습니다. 이십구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 말씀인데요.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들고 의인들의 비석을 꾸미며 이르되 만일 우리가 조상 때에 있었더라면 우리는 그들이 선지자의 피를 흘리는데 참여하지 아니하였으리라 하니, 그러면 너희가 선지자를 죽인 자의 자손임을 스스로 증명함이로다. 너희가 너희 조상의 분량을 채우라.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아멘. 아, 예수님께서 일곱 번 후에 마지막 이제 화 있을진저라고 어, 하나님의 심판을 선언하시는데 그 이유가 아, 이렇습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선지자들 무덤 앞에 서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과거에 우리 조상 시대에 살고 있었다면 이 선지자가 무고하게 피를 흘리는 일을 우리는 하지 않았을 거다. 우리가 과거의 조상들처럼 지금 내가 조상의, 조상이었다면 나는 절대로 저 선지자를 함부로 대하지 않고 함부로 핍박하지 않았을 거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자기들의 입으로 자신들의 조상이 어떤 일을 했다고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보낸 선지자들을 제대로 대하, 대접하지 못하고 그들을 핍박하고 그들을 불의하게 죽이는 그런 일들을 일삼았다라는 것을 자신들이 스스로 지금 이제 시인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죠? 너희가 선지자를 죽인 자의 자손임을 스스로 증명함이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것만으로도 사실 굉장히 부끄러운 모습인데 그들은 그걸 부끄럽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우리는 그렇게 하지 않으니까 다행이다, 이렇게 지금 여기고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요, 예수님이 보실 때는 전혀 그렇지 않았다 하는 거예요. 어, 삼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 한번 볼까요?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선지자들과 지혜 있는 자들과 서기관들을 보내며 너희가 그 중에서 더러는 죽이거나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중에서 더러는 너희 회당에서 채찍질하고 이 동네에서 저 동네로 따라다니며 박해하리라. 그러므로 의인 아벨의 피로부터 성전과 제단 사이에서 너희가 죽인 바라갸의 아들 사가랴의 피까지 땅 위에서 흘린 의로운 피가 다 너희에게 돌아가리라. 예수님이요, 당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선지자들, 하나님께서 너희를 모으기 위해서 수많은 선지자들을 보냈는데 그 선지자들 너희가 어떻게 했냐는 거예요. 십자가에 못 박고 핍박하고 이 동네로 따라다니면서 박해하고 저 동네로 따라다니면서 박해하고 그런 일을 하지 않았냐라는 거예요. 조상들만 사실 그렇게 한 게 아니라 지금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그런 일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실제로 세례 요한이 세례를 베풀 때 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 옆에 가서 이를 지켜보면서 아이고 저 어, 저, 저 사람이 무슨 자격이 있는데 저런 세례를 베푸냐? 저렇게 세례 베푸는 사, 세례 받으러 가는 사람들은 어리석은 사람들이고 저렇게 세례 베푸는 것도 잘못된 거다. 이러면서 세례 요한을 핍박했어요. 그리고 세례 요한의 세례를 무시했어요. 결국에는 나중에 헤롯이 어, 그를 잡아서 참수형을 할 때 그들은 즐거워했어요. 기뻐했습니다. 아유, 눈에 가시 같은 세례 요한 저렇게 없어져서 너무 감사해요. 이렇게 반응했다라는 거예요. 또 예수님은 어떻게 했죠? 본인들이 직접 십자가에 못 박는 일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모으시기 위해서 선지자들을 보냈는데 그들이 그 모으려고 했던 걸 다 다시 흐트러 숲으로 돌아가게 하는 일을 끊임없이 반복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의 입에서 뭐, 뭐라고 얘기해요? 우리는 그런 일 안 한다. 그런 일 안 할 거라. 우리가 과거에 조상들의 시대에 살았다면 우리는 절대로 그런 일을 하지 않을 거, 안 했을 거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로남불이라는 말 아시죠? <laughs> 네. 남이 하는 거는 불륜이고 내가 하는 거는 그냥 로맨스예요. 네. 그런데 하나님 보실 때는요, 그 모습이나 그 모습이나 똑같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요, 말씀을 들을 때, 야, 이 말씀은 지금 김권사가 들어야 되는데, <laughs> 이 말씀은 아무개 집사가 들어야 되는데, 뭐 이렇게 말씀에, 말씀에 대해서 그런 마음을 가지고 말씀을 듣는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그 말씀, 그 마, 그런 마음을 품고 있는 사람이 사실은 그 말씀을 들어야 되는 사람인 거예요. 아, 나는 괜찮은데 누가 조금 더 잘해야 돼. 어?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요, 사실은 진짜 잘해야 되는 거예요. 어, 당시에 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자기들은 그렇게 하지 않는다라고 착각하면서 살았어요. 그런데 실제로는 자신들도 똑같이 그런 죄된 모습으로 살고 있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요, 내가, 내가 변화돼야 합니다. 내 안에 있는 속사람이 여전히 변화되지 못했고 여전히 죄인되어 있습니다. 주님, 제가 바뀌게 도와주십시오. 제가 변해야 합니다. 이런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야 한다. 아, 사실은 저부터 바뀌어야 됩니다. 제가 바뀌어야 <laughs> 네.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서야 아, 여러분들에게도 바른 말씀을 전할 수 있고 네. 여러분들의 신앙을 온전하게 세워가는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는 것처럼 아, 우리가 먼저 바뀌고 우리 스스로가 먼저 변화될 때 아, 그때 올바른 신앙의 모습이 세워지는 거죠. 아, 그래서 우리에게 어떤 마음의 자세가 필요하냐면, 주님, 제가 죄인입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가 먼저 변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기도하고 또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서려고 하는 그런 믿음의 모습들이 세워져 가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믿음의 모습으로 우리의 삶을, 우리의 신앙을 세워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 같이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어, 겉모습만 거룩하려고 하고 겉으로만 깨끗하려고 하고 겉으로만 하나님 앞에서 어, 신앙생활 잘하는 것처럼 보여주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삶을 온전하게 살아가고 정의를 행하고 긍휼을 베풀고 또 정말 거룩함을 온전히 세워가는 그런 속사람이 변화되는 믿음의 모습 온전히 세워갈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십시오. 내 안에 있는 죄악된 모습들, 내가 주님 앞에 바로 서지 못한 모습들, 하나님 그, 그 모습부터 변화시켜갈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누구를 탓하거나 누구를 향해서 어, 징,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회개하며 나를 변화시켜가기 위해서 힘쓰며 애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함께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당시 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